부활의 복음을 믿는 자.
부활의
마가복음 십육 장 구 절에서 십사 절 말씀. 그치? 어, 사실은 <clears throat> 어떤 사람은 뭐 나는 좀 믿음이 약해요 이런 사람이 있고, 이제 어떤 사람은 아, 난 신앙 좋아, 나는 어? 믿음이 좋다고 얘기하는 사람이 있잖아. 그지? 그런데 언제 알 수 있겠니? 언제?
어, 문제가 닥쳤을 때.
그렇지. 정말 문제가, 큰 문제가 왔을 때, 큰 문제가 왔을 때 그 사람이 그 진짜 복음이 뿌리 내려졌는지 아닌지 알 수 있는 거야.
음,
그지? 문제 왔을 때 이제 복음이 좀 약한 사람은 어떻게, 어떻게 되게 되냐면은 문제 속에 빠지겠지.
네.
음. 그런데 복음이 뿌리 내려진 사람은 어, 문제 속에 빠지는 게 아니라 잠깐 이렇게 어, 생각은 할 수 있지만 금방 빠져나와. 문제에서 금방 빠져나와. 그치? 음, 문제에 빠지지 않고 문제를 객관적으로 이렇게 멀리서 볼 수 있는 그런 눈이 딱 열리는 거지. <coughs> 그치? 그래서 문제 잡히는 것이 아니라 문제에서 빠져나와서 그 문제의 주인이 예수 그리스도가 될 수 있도록 계속 기도하면서 성령 인도를 받겠지. 그치? 문제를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힘이 있는 거야. 음. 이게 큰 차이예요. 음. 그지? 어, 근데 사람들은 대부분 이 부활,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부활의 신앙을 믿지 않지, 보통. 그지? 믿지 못하는 상태인 거야. 음. 부활의 신앙을 믿지 못하는 상태라는 거는, 근데 진짜 문제가 왔을 때 그 문제를 하나님이 <clears throat> 그리스도가 해결하실 것이라는 게 실제적으로 믿어지지 않는 상태인 거야.
음,
그치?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되는가 하면은 문제만 오면은 어떻게 돼? 하나님을 떠나게 되는 거지. 그지? 음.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어떤 사람인가 하면은 복음을 그냥 이렇게 아는 수준인 거야.
아, 그냥 알기만.
음. 복음을 내 것으로 소유한 게 아니라 그냥 복음을 그냥 머리로 아는 수준인 거지. 그지? 그래서 문제만 오면 하나님을 떠난다. 그지? 그러면 하나님이 안 믿어지고 불안하기 때문에 어떻게 하는가 하면은 내가 해야 돼. 내가. 내가 주인이 되어서 내가 이 문제를 해결해야 돼.
음,
음. 그러면 해결될 것 같지만 어떻게 되는가 하면은 점점 더 어, 더 깊은 문제 속으로 빠지게 되는 거지. 그지? 그래서 하나님은 제일 싫어하는 게 뭔가 하면은 정말 문제가 왔을 때 하나님을 딱 붙잡느냐 안 붙잡느냐, 이것을 딱 보시고 하나님을 안 붙잡고 내가 주인 되어서 내가 해결하는 것을 하나님 가장 싫어해. 그것을 가지고 뭐라고 하는가 하면은 죄라고 하는 거지. 음. 그래서 이게 계속 반복되다 보면 이게 아주 깊은 문제가 돼서 잘 해결이 안 되는 거야. 음, 성경에서 이걸 가지고 저주재앙이라고 그러는 거지. 그지? 사단은 끝까지 이렇게, 음, 사단은 계속해서 문제만 오면은 하나님 떠나서 내가 주인이 되어서 해결하려고 해서 그 문제가 계속해서 반복해서 이렇게 어, 깊은 문제가 되, 되도록 하는 게 사단의 전략이야. 그러니까 계속 그 사이클 안에서 갇히도록 하는 게 사단의 전략. 음. 이런 사람은 이제 사실은 다른 사람 살릴 수 없지. 그렇지? 계속해서 그냥 내 문제 속에서 그 사이클 속에 있는데 어떻게 사람을 살리니? 이 사람은 믿어지지가 않는 거야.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실제적으로 믿어지지가 않는 거지. 그지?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면은 정말 아는 수준이 아니라 이 그리스도가 내 것으로 소유를 해야 되는 거야. 응? 예수가 정말 문제가 왔을 때 예수가 우리 선화 인생의 주인이 돼야 돼. 길이 돼야 돼, 길이. 그지? 요한복음 십 장 육 절에 보니까 정말 길이 돼? 답이 돼? 응? 문제 가운데서 답이 돼?
그러면
음. 그래도 요즘은 옛날보다는 많이 답이 되잖아.
네.
그지? 예전에는 문제만 오면은 막 불안해서 막 다른 사람한테 전화도 해야 되고, 그지? 어, 또 막 다른 사람을 통해서 그 문제를 해결해야 되고 하는데, 내가 전에도 항상 얘기했잖아. 정말 문제가 왔을 때 고백을 해보라고. 고백을 해서 너가 마음이 편해지고 뭔가 하나님이 해결하시는 것을 체험하는 것이 복음을 체험하는 거라고 얘기했잖아. 그지? 그래서 우리는 문제 왔을 때 진짜 예수가 주인 되느냐, 예수가 진짜 길이 되느냐, 답이 되느냐. 내가 문제가 왔을 때 정말 예수가 답이 되는 사람은 부활의 신앙을, 그리스도를 진짜 믿는 사람이야. 근데 문제 딱 왔을 때 정말 불안하고 답이 안 된다. 그럼 아직까지는 이 그리스도가 내 것이 안 된 거야. 그지?
그런데 길을 찾은 사람은 계속해서 문제가 왔을 때 예수가 주인 되심을 자꾸 체험하는 사람들은 점차 빠져나오는 거야. 어떤 것에서 빠져나오는 거야? 이런 저주재앙, 깊은 문제. 문제가 점점 해결되기 시작하는 거야. 해방. 아까 네가 잡았던 거 로마서 팔 장 이 절. 그치? 이 사람 인생이 좀 가벼워져. 절대 무겁지 않아. 음. 어. 정말 예수 믿는 사람은 있잖아, 굉장히 가벼워져. 그러니까 어, 그 사람이 이렇게 무겁지가 않아. 무드 자체도 무겁지도 않고 되게 활발하고 되게 발랄하고 그래. 음. 원래 그게 정상이야. 예수 믿는 사람. 이 사람이 진짜 힘이 있는 사람이거든. 그지? 계속해서 이렇게 예수가 주인 되심을 체험하고 해방받는 체험을 하면 할수록 이 사람은 영적으로 굉장히 튼튼한 사람이 되는 거지. 건강한 사람. 영적으로 굉장히 힘이 있는 사람. 이 사람을 사단은 싫어해. 그지? 외형적으로 보기에 되게 성공한 사람을 사단이 싫어하는 게, 그 무서워하는 게 아니라 정말 예수 주인 된 사람. 문제가 와도 절대로 두려워하지 않고 예수가 내 인생의 주인 된 사람. 늘 답이 되는 사람. 이 사람을 사단을 사단을 가장 무서워하고 두려워하지. 그지? 옛날에 뭐 주기철 목사님 같은 분은 죽음이 와도 음, 나는 절대 우상에 절하지 않겠다. 그지? 그 사람은 완전 그리스도가 뿌리 내려진 사람이지. 예수가 완전 주인 된 사람이지. 그래서 우리는 어, 이렇게 그리스도가, 이 부활의 신앙, 그리스도가 내 것이 될 수 있도록 내 영적인 상태를 정말 잘 유지할 수 있는 사람이 정말 하나님 앞에 쓰임 받을 수 있는 거야. 그지? 그러면 사람들이 왜 응답이 없, 없겠어? 왜?
주인이 바뀌지 않았기 때문에.
어, 맞아. 왜 사람이 응답이 없느냐 하면은 주인이 바뀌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까지. 아직까지는 어, 중심이 어디에 가 있는가 하면은 세상에 가 있어. 세상 중심. 음. 복음 중심이 아니라, 그리스도 중심이 아니라 세상에 가 있단 말이지. 그지? 그래서 아직까지는 뭐 세상적인 성공이라든지 그런 외형적인 것이라든지 아니면은 어 뭐 그런 육신적인 것에 아직도 많이 관심이 가 있기 때문에 응답이 실제적으로 없는 거지. 그지? 중심이 그리스도가 아니기 때문에 응답이 실제로 없는 거야. 그지? 그래서 오늘 강단에서 뭐라고 하셨는가 하면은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만나야 된다 그랬잖아. 지금 만나야 된다 그랬잖아. 지금 만날 수 있는 방법이 뭐니?
기도.
기도지, 기도. 그래서 왜 응답이 없는가 하면 기도가 안 되기 때문에 그래.
실제적으로 기도 시스템만 잘 되면, 꾸준하게 유지할 수 있으면은 그 사람은 늘 하나님과 함께 하기 때문에, 그지? 어, 주인이 바뀔 수밖에 없어. 지속이 되면. 음.
음,
그래서 기도 중에 기도는 뭐냐 하면은 고백하고 선포하는 거야. 음, 오늘 내가 다락방 하면서 이렇게 어떤 분한테 비유로 말씀을 드렸는데, 어, 두 분이 결혼하셔서 결혼하시기 전에 연애를 했을 거 아니냐고 했지.
음,
그지? 근데 연애하기, 연애할 때 되게 서로 되게 좋을 거 아니야. 그러면 뭐라고 하냐고. 늘, 응? 사랑합니다.
음, 음,
고백할 거 아니냐고. 응? 그리고 만약에 자식이 있는데, 응? 자녀가, 어, 자녀한테 가장 듣고 싶은 말이 뭐겠냐고.
사랑함.
그렇지, 사랑합니다. 엄마 아빠 사랑해요. 응? 그거밖에 없는 거지. 어, 나 엄마 아빠만 있으면 돼요. 그지?
음,
나는 어, 아빠만, 엄마 아빠만 내 인생에 최고예요. 응?
음,
난 엄마 아빠가 제일 좋아요. 엄마 아빠를 이 세상에 제일 사랑해요. 그게 음, 엄마 아빠는 그거 말 들으면 되는 거거든. 그럼 다른 거 필요 없어 사실은. 그치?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도 가장 하나님이 듣고 싶은 기도가 뭐냐 하면, 하나님, 하나님 사랑합니다. 그지? 다른 뜻으로 하면은 뭐냐? 예수가 그리스도입니다.
음,
예수만이 풀었으면 예수만이 길입니다.
음,
당신이 내 인생의 주인 되십니다. 음. 저는 당신만 있으면 돼요. 당신 안에서 저는 늘 해방을 받아요. 늘 자유로워요. 평안해요. 그리고 저는 당신 안에서 사단을 꺾을 수 있어요. 승리할 수 있어요. 하나님은 이 기도를 듣기를 원하셔. 다른 기도도 중요하지만 제일 좋은 기도는 뭐냐 하면 고백하는 거야. 사랑 고백, 하나님 앞에. 이것을 제일 잘한 사람이 누구냐면은 다윗이죠. 다윗.
어,
시편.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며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그지? 내가 사망의 엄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음, 당신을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전에서 영원히 살리로다. 고백이야, 고백. 다른 고백이 아니라 정말 저는 하나님 안에서 정말 행복합니다. 당신만이 내 인생의 진짜 참된 주인입니다. 돈이 주인이 아니고 성공이 주인이 아니라 당신이 주인이라는 거예요.
그지? 사실 이 기도면 끝나는 거야. 고백 선포. 그지? 왜 근데 이걸 하라고 하는데 이렇게, 응? 싫어하니? 영적 싸움이기 때문에 그렇지.
네.
그지? 영적 싸움이기 때문에 그래. 사단은 이거 기도를 막 제일 싫어하거든.
싫어요.
그러니까 못하도록 자꾸 방해를 하고 많이 하는 거야. <coughs> 그지? 어, 그래서 뭐 성경에 보니까 요한복음 그 오늘 강단의 이십 장 삼십일 절에 보니까 성경을 기록한 목적이 뭐냐 하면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알게 하고 또 그것을 통해서 생명을 얻도록 하기 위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잖아. 그래서 성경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고 그 그리스도를 내 인생의 주인으로 계속 고백하는 기도가 가장 좋은 기도인 거야. 그지?
네.
음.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뭐냐 하면은 칠축복. 음, 성경 암송을 하는 거지. 암송 중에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일곱 가지 축복을 계속해서 놓고 기도하는 거야. 그지?
네.
하나님 자녀. 첫 번째. 음, 하나님의 자녀는 어떻게 되지? 하나님이 우리 선아를 인도하시지.
네.
성경 구절 외울 수 있어? 성령 인도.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응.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곧 그가 곧 아 그가 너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어. 응. 음. 음. 음.
내가 너에게 평안을
음.
끼치노니 내가 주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평안과 같지 않아.
음.
그러니 너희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음. 그래.
맞아요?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음, 그 하나님 자녀는 반드시 선아를 인도하시지. 그지? 인도를 안, 안 받는다는 건 어떤 뜻인가 하면은 내가 지금 하나님을 떠난 상태인 거야. 내가 주인 된 상태지. 하나님 자녀는 하나님이 반드시 인도하게 돼 있어. 선한 길로, 좋은 길로. 어떤 길인가 하면 응답받는 길로 인도하게 돼 있어. 하나님 자녀의 특징이야. 근데 내가 큰 응답도 없고 늘 시달린다. 그러면 내가 뭔가 좀 하나님과 떠나 있다고 봐야 되는 거지. 내가 주인이라고 봐야 되는 거지.
음,
잘 인지를 못해 사람들이. 그지? 하나님 자녀는 이렇게 인도를 받고 응답을 받는데 영적으로 어떤 일이 벌어지냐 하면은 하나님 자녀는 천사가 우리 선아를 도우지. 그치? 영적으로 보면 사단이 꺾이는 거야.
그치? 너가 지-, 진짜 기도할 때. 그러면 응답이 오기 때문에 선아 인생이 하나님 나라. 그러니까 내 인생이 천국처럼 좀 편안해지는 거고, 음, 이 응답을 가지고 내가 증인의 인생을 사는 거지. 이거 일곱 가지 축복이 내 인생, 그러니까 어, 내 것이 돼요. 삼십 고백 많이 하면, 그지? 그 다음에 삼십구 절까지 암송할 수 있으면 선아는 앞으로 어떤 사람이 될 거야? 전도자가 되는 거야. 내년에 한번 기대해봐. 너, 응? 정말 기대해.
음,
하나님이 너한테 진짜 사람 살릴 수 있도록, 응? 사람을 붙여줄 거야. 많은 사람들을. 어느 순간 그렇게 돼.
아,
응. 남선장이 봐. 그지? 어느 순간 그렇게 되잖아. 계속 고백하다 보니까 한 삼 년 고백했나 남선은 자매도. 그러고 나니까 뭐 하나님 이렇게 계속해서 전도의 문도 계속 열어주고 응답의 문을 열어주잖아. 그러니까 포기하지 않고 계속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거야. 음. 그 다음에 할 게 적용기도문.
적용,
음. 적용기도문은 말, 그야말로 그 말 그 자체대로 적용하는 거야, 내 삶 속에.
적용.
내가 이러이러한 문제가 있는데 이 문제를 그리스도, 그지? 삼십 고백을 가지고 적용하는 거야. 그래서 이러한 이러한 문제가 있는데 이 문제의 주인 되, 되게 하시고, 이 문제에서 해방받게 해주시고, 이 문제를 방해하는 사단의 세력들 꺾어달라고 이렇게 어, 적용을 하는 거야.
네.
적용을 해서 기도를 하는 거야.
음,
그지? 수학 공식이 있다면 그 공식에 딱 넣어가지고 하면 답이 나오듯이 적용 기도문을 계속 하면은 응답이 오는 거야. 그리스도로 가장 정확하게. 어떻게 응답이 오느냐? 문제가 대부분 해결되고, 음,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해결되고, 어, 해결 안 되는 것들은 어떻게 되는가 하면은 해방받아.
음,
어, 문제가 그대로 있어도 문제로 안 느껴져.
음,
그치? 그게 바로 적용기도 기도문의 위력인 거야. 엄청 어마어마하지. 음. 그 선아의 그런, 어, 지금 그런 영적인 문제라든지 또, 어, 가정, 가문 복음화, 또 지금 학교 저기 유아교육과, 그지? 놓고 지금 준비하고 있으니까 이제 다음 주에 원서를 내야 되잖아. 그런 부분들 하나님 선하게 인도해 달라고. 만약 유아교육과 아니면은 정말 하나님이 선아한테 가장 필요한 곳으로 인도해 달라고 계속 기도하는 거야.
음,
마지막까지 기도해야 돼.
맞아.
마지막 순간까지 계속 응답받으면서 기도해야 돼. 음. 진짜 기도해야 돼. 알았지? 그래서 적용기도문. 음. 이렇게 하고 이 위에다가 뭘 하라 그랬어? 메시지를 들으라고 했지.
다시,
강단 메시지. 그지? 정말 이 그리스도의 관점으로 강단 메시지를 계속 들어봐라. 응? 나는 지금도 늘 강단이 그리스도로 들리거든. 그리스도만 찾아내거든. 그치?
음,
그래서 찾아낸 그 그리스도를 가지고 다락방 하는 거야.
음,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치유가 되잖아. 그치? 내가 가진 것으로 하는 게 아니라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를 가지고 다락방을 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치유되는 거지. 그치? 음, 메시지 듣기. 강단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에 뭐 기도수첩도 이렇게 이 안에서 들으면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유목사님 본부 메시지도 듣고, 계속해서 매일 하나씩, 너는 매일 한 개씩은 들어야 돼. 메시지 듣기. 시간 내서 어쨌든 없는 시간 쪼개서라도 한 개는 꼭 들어야 돼. 메시지 한 개는. 응? 제일 먼저 뭐부터 하라 그랬어? 요거 먼저 고백부터 많이 하고 삼십구 절 선포하고 적용기도 간단히 하고 나서 메시지를 들어봐.
그,
그러면 강단이 잘 들려. 음, 잘 들리지.
음.
그지? 어, 이렇게만 되면 어떻게 되는가 하면은 응답이 오는 거야, 이제. 응답이. 그지? 응답이 오니까 치유가 되는 거지. 음. 그래서 아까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에서 십팔 절에 보니까, 그지? 어, 십오 절에서 십팔 절 한번 봐라. 음.
십오 절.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음. <coughs> 십칠 절 한번 봐. 십칠 절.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어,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이런 새 방언을 모든 사람의 손을 어,
그러니까 진짜 그 내가 삼직 고백 많이 하고 기도 시스템 지속하다 보면 제일 먼저 오는 게 어, 응답이 오, 오, 오겠지, 그지? 그래서 치유가 돼, 치유가.
음,
기도 응답이 오기 때문에 치유가 돼. 내 영적인 문제라든지 우리 가문의 문제라든지 고질적인 그런 문제들이 치유가 돼. 응답이 오기 때문에. 흑암이 꺾이기 때문에 그렇거든.
음,
그치? 그 다음에 오는 게 표적이 막 일어나는 거지. 그러니까 많은 응답들이 와. 계속 고백하면. 표적은 왜 오는가 하면은 하나님이 이렇게 어, 전도가 확산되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이런 표적을 보여주시는 거거든. 그지? 때문에 제일 중요한 게 계속 부활의 신앙이 내 것이 될 수 있도록, 그 그리스도가 선하의 것이 될 수 있도록 계속해서 선포 기도하고 기다리고 하다 보면 어느 날 선화가 이렇게 응답의 자리에 오게 돼 있어. 아까 내가 서두에 이, 그 마가복음 십육 장에 보니까, 그지? 예수님이 그 세 명의 여자한테 나타나셨다고 그랬지, 그지?
네.
그런데 어 먼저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실로메가 그 예수님 무덤에 갔잖아.
어,
그런데 제일 먼저 천사가 나타나서 뭐라고 했는가 하면은 예수님 부활하셨으니까 너희는 빨리 가서 제자들한테 이 사실을 알리라고 말했잖아.
네. 네.
그지? 그런데 어, 구절에 보니까 어떻게 돼 있어? 예수께서 안식 후 첫날 이른 아침에 살아나신 후 전에 일곱 귀신을 쫓아내어 주신 막달라 마리아에게 먼저 보이시니.
네. 어,
어. 마리아가, 막달라 마리아만 세 명 중에 한 명만, 막달라 마리아만 가고 있는 거야, 실제적으로.
네. 아, 진짜요?
어, 그지? 그래서 막달라 마리아는 어떤 사람이었는가 하면 일곱 귀신 들렸던 사람이지. 정신이 완전히 돌아온 사람이잖아. 완전히. 일곱 귀신이. 그지? 그러니까 이 사람은 정확하게 복음을 체험한 사람이야. 정확하게 복음을 체험한 사람이 진짜 복음을 전달할 수 있는 자리에 갈 수 있는 거지.
어,
근데 정말 우리가 복음을 제대로 체험하지 못하면 그냥 문제 모으면 넘어지고 문제 모으면 흔들리기 때문에 정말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런 전도운동, 전도사에게 쓰임 받을 수가 없어요. 음. 전에 얘기했잖아. 지난번에 중환자실에서 예수 믿는데 중환자실에 있어. 아파서. 그러면 뭐, 그지? 아무 일도 할 수 없는 거야. 내가 치유돼서 정말 활동할 수 있어야지만 이 사람을 살 수 있겠지, 그지?
어,
그래서 계속 삼십 고백하고 선포하는 게 제일 중요해. 하다 보면 어느 날 때가 이름에, 그지? 선아가 지금까지 일 년 다락방 했는데 선아가 이만큼 변했어요. 그러면 너가 삼 년 지나면 어떻게 변하겠니?
더 많이 좋아질 것.
좋아지는 것 정도가 아니라 너가 정말 사람을 살리는, 응? 너가 치유되면 어마어마한 응답을 누리는 거야. 다른 사람이 갖지 못하는 선명한 복음, 그리스도가 체험되어지는 거고 그것이 너의 것이 되기 때문에 그때 이후에 하나님이 열어주시는 그런 전도의 역사와 응답은 어, 정말 어마어마한 거지. 감당할 수 없는 거지. 음, 그런 응답을 넌 받을 거야.